이천이십삼 년 중국 reopening으로 성장 모멘텀이 돋보이는 F&F에 대해 buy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십구만 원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F&F 중국 reopening에 리레이팅될 밸류에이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F&F는 매출액 이조 사천육백억 원, 영업이익 칠천오백삼십구억 원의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할 것입니다. 중국은 점포수와 점포당 매출액이 모두 늘어나면서 매출액이 작년 대비 칠십일 퍼센트 늘어난 일조 천이백억 원을 달성할 전망입니다. 반면 한국은 의류 소비 둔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까지 면세점 매출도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어 매출액 성장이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와 관련하여 중국의 점진적인 방역 완화 기조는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년 삼월에 개최되는 전국인민대표회의에서는 위드 코로나를 포함한 소비 부양책이 발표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전국인민대표회 이후 중국의 의류 소비는 강하게 반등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F&F는 내년 중국의 reopening으로 시장 점유율 확대가 가속화되고 valuation도 리레이팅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Buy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십구만 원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